십일월 팔 일 토요일에 마감되는 입법 안내입니다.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, 매년 십이월 삼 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정하자는 제안입니다. 하지만 이 법안, 겉보기엔 민주주의를 기리는 것 같지만 정치적 편향과 국민 분열을 제도화할 수 있는 중대한 위험이 있습니다. 오늘은 구체적인 조항을 통해 그 문제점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 제육 조의 이 제일 항 위헌을 법으로 단정. 먼저 제육 조의 이 제일 항입니다. 법안은 이렇게 말합니다. 위헌적인 십이삼 비상계엄의 평화적 방법으로 항거하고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으로 헌정질서를 수호한 사실을 기리기 위하여 매년 십이월 삼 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정한다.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위헌적인이라는 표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팔 일 현재 헌법재판소는 계엄의 위헌 여부를 아직 판단하지 않았습니다. 형사재판도 진행 중입니다. 그런데 국회가 먼저 위헌이라고 법으로 못 박는다? 이는 삼권 분립을 침해하는 입법부의 월권 행위입니다. 게다가 깨어있는 시민이라는 표현은 특정 집단을 영웅화하려는 정치적 수단입니다. 제육 조의 이 제이 항 제삼 호 포상 제도화, 정치적 보상. 다음은 제육 조의 이 제이 항 제삼 호입니다. 법안은 국회의장이 국민주권 및 헌정수호에 현저한 공로가 있는 시민 등에 대한 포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미 장갑차도 아닌 걸 막았다고 포상을 받은 사람도 존재하죠. 문제는 누가 판단하느냐입니다. 바로 국회의장입니다. 현재 국회는 민주당계가 다수입니다. 이 법이 통과되면 다수당 의장이 좌파 시민단체나 정치인에게 훈장을 남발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이 법은 정치적 목적을 위해 국가 훈장으로 보상하는 도구가 됩니다. 제육 조의 이 제이 항 제사 호 무제한 확대 위험. 마지막으로 제육 조의 이 제이 항 제사 호입니다. 법안은 국회 규칙으로 정하는 사항을 기념행사에 포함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국회 규칙은 다수당이 단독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국민주권 교육을 학교에 의무화시키고 교과서에 십이삼 계엄을 특정 서사로 삽입하며 공무원에게 기념일 교육을 강제할 수 있습니다. 이 조항은 다수당의 독재적 확대 해석을 허용하는 백지수표입니다. 결론, 이 법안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정치적 도구입니다. 요약하자면 제육 조의 이 제일 항은 법적 판단 없이 위헌을 단정하고 특정 단체나 시민을 영웅화합니다. 제육 조의 이 제이 항 제삼 호는 정치적 포상을 제도화합니다. 제육 조의 이 제이 항 제사 호는 다수당의 무제한 확대를 허용합니다. 이 법안은 민주주의를 기리는 척하며 사실상 민주당에게 유리하도록 영구 기념하려는 정치적 의도와 보수 세력을 배제 낙인 찍는 정치적 무기로 악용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총 삼십이 건의 마감되는 입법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이것을 외면한다면 그 결과는 우리에게 돌아오게 될 것이며 이 책임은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꼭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법에는 좌우가 없습니다. 악법은 국민 모두에게 적용됩니다. 지금 반대하지 않는다면 후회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.